더운 여름 저녁 식사로 좋은 음식 3가지. 1. 콩국수. 특징은 고소하고 차가운 국물이 더운 날씨에 딱 좋음. 재료는 삶은 콩, 소면, 오이채, 소금, 견과류 약간. 포인트는 콩을 잘 갈아서 부드러운 국물을 만들고 냉장고에 미리 식혀두면 더 맛있어요. 2. 메밀 비빔국수. 특징은 새콤달콤한 양념장과 쫄깃한 메밀면이 입맛을 돋움. 재료는 메밀면, 오이, 삶은 계란, 양념장, 고추장, 식초, 설탕, 마늘, 참기름 등. 포인트는 양념장은 미리 만들어서 숙성시키면 맛이 더 깊어요. 3. 닭가슴살 냉채. 특징은 고단백 시원한 채소 조합으로 건강하고 가벼운 저녁. 재료는 닭가슴살, 오이, 양파, 파프리카, 겨자소스 겨자, 식초, 설탕, 간장 등. 포인트는 닭가슴살은 찜으로 익히고 채소는 찬물에 담가 아삭하게 먹어요.